여기가 내가 한 번씩 와서 너무나 그 경치가 좋아서 한 번씩 내가 여기서 대금도 불고 무예 수련도 하고 그러는데요, 여기가. 이야, 오늘은 여기서 또 이렇게 꽃피는 봄에 이 참 쌍폭포 밑에서 불면 좋겠구나. 하하하하하하. 아, 이게 박격포, 바주카포는 아니고 보면 알아. <laughs> 이렇게 물이 흐르고 꽃 피고 하는 데서 부르면은 굉장히 멋있게 이게 들리는데, 내가 또 이렇게 봄에 낭자 봄처녀 같잖아 또. <laughs> 섬진강 발원지에서 흘러내려와 이렇게. 그래서 이게 그냥 구례, 광양, 하동 해가지고 걸로 나가는 거야 이게. 배를 띄우면 광양 가서 볼 수가 있어. <laughs>
아, 여기 오시면은 뭐 여기 굳이 근데 여기서 보시는 이유가 있어요?
아, 이 산천 정기를 마실 겸 또 이런 데를 보면은 이 마음이 굉장히 아름다워지고 통쾌해지고, 그러니까 한 번씩 오지. 어디 여기는 미끄럽겠어.
거기에 붙어 있는 일로 내려갈게요.
예. 아,
아, 괜찮으세요? <laughs> 조심하라니까요.
아이고,
<laughs> 조심하라니까. <laughs> 아우, 여기 많이 미끄러운가 봐요.
아, 이거 경사가 져가지고 이끼가 껴가지고 저절로 미끄러져 버리네.
어,
이거 어떻게 빨 수도 없고 여기서 그냥 뭐,
엉덩이 터시고 한번 엉덩이.
아이고,
뒤돌아서.
아이고, 이, 예.
도사님, 뭐 좀 여쭤볼게요. 도사님, 근데 왜 새벽에 일어나서 아침 일찍 악기를 부시는 거예요?
아, 온 몸에 경을 깨우고 단전 강화가 돼. 이게 단전이 강해져.
이렇게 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?
한 30년 정도 됐지.
근데 대금은 어디서 배우신 거예요?
처음에는 전주 도립국악원에서 몇 년을 다녔어. 기초를 배웠어. 기초. 그 다음에는 이제 혼자 해서 20여 년 이상 해온 거예요, 이렇게. 무술만 하면 너무 거칠어. 대금을 해서 이 내가 길을 이렇게 만들어줘야 돼, 이렇게 부드럽게.
근데 굳이 이렇게 계곡으로 오면 좋은 게 있어요? 여기 이런 계곡에 사면 좋은 게 있어요?
계곡에서 오면은 천지 기운, 음이온 이게 합쳐져서 더 좋지. 몸에 산천 정기가 이렇게 흡수되는 거예요, 이게.
그러면은 여기서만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여기 섬진강 상류 산들이 멋있는 데가 많아요, 여기가. 또 다른 폭포도 있고. 그러니까 뭐 한 번씩 옮겨 다니면서 이렇게 하는지. 여기도 그 중에 하나예요. 이 길을 단전을 이렇게 막 돌려요, 이게.
어, 그게 지금 뭐예요?
이 단을 같이 막 움직이는 거예요, 이렇게. 이게
그렇게 하면 좋아요? 뭐 그냥
그러면 막 이게 그 막 X, Y, Z 축으로 해서 이렇게 그 기가 가.
원리가 뭐예요?
원래 사람은 다 단을 갖고 태어나는데 그것이 이제 보통 잊어버리고 다 살아, 이걸. <coughs> 근데 천지 기운을 받아들여서 그것을 강화시키면 아주 이 단이 강해져, 이게. 아, 이거 뭐, 이거 비상 탈출구 불났을 때 열로에서 열로 이제 타고 내려오고, 이제 운동도 한 번씩 하고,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, 그래서 휙 날아갔다 타잔 같이,
예. 어.
아! 해가지고 기합을 잘 내야 돼. 하하!
오. 아이고, 두 번째 실패. 저.
자, 핫! 그렇죠! 타잔! 하하하하! 타잔!
어.
하하하! 백운 타잔.
어우.
아이, 그니까 이것을 120세까지는 이 정도는 해야 돼.
어. 어.
내가 6당이니까 앞으로 한 60년은 더 해야. 이게 나이가 들어갈수록 몸이 그냥 강철 같고 깃털 같아져야 돼, 이게.
어.